자, 오늘은 전통 문양이 있는 노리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출발해 볼까요? 먼저 긴 종이를 2장 준비해 줍니다. 이 종이는 색종이를 3등분 한 거예요. 딱지를 접는 것처럼 접어볼 건데요. 먼저 세모를 양쪽을 접어줍니다. 두 개를 포개서 번갈아 가면서 접어줍니다. 마지막은 이 모서리를 여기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딱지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. 요거랑 사이즈가 다르게 더 작은 딱지를 접어서 겹쳐 붙여주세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겹쳐주면 멋진 전통 문양이 완성됩니다. 여기에 예쁜 수술과 장식들을 더해주면 노리개가 완성됩니다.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꾸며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